2025년 4월 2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이사야서 강해 20번째 꼭지는 이사야서 20장입니다. 하나님의 진실을 떠나면 눈이 가려져 나라가 망한다. 이런 제목으로 20장을 상고해 보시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봉독하십니다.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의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리라. 아멘. 20장 배경이 되는 때에는 앗수르가 가나안 다섯 성읍 가운데에 하나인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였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십니다. 허리띠를 풀러라. 이 허리띠는 우리 같은 허리, 오늘날 같은 허리띠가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허리에 두르던 헝겊 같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그러면 이제 옷이 다 벗어집니다. 그럼 이제 벗은 몸이 되는 거죠. 그리고 발에서 신을 벗으라 그러십니다. 곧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라. 그것도 3년 동안이나 그렇게 해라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의미가 무엇이냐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애굽과 구스가 이렇게 될 것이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끌려갈 것이다.
과연 이 예언의 말씀대로 앗수르가 애굽을 쳐서 또 애굽 남쪽에 있는 구스까지 쳐서 거기에 있는 젊은 용사들과 그리고 늙은 고관들을 다 잡아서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끌고 갑니다. 그런데 그 광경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그들과 해변 주민은 동격이죠. 동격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누구를 가리키는가? 바로 유다 왕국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유다 왕국. 그 사람들이 누구를 믿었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던 애굽, 우리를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게 해줄 거라고 믿었던 애굽과 구스가 이렇게 되었다. 이제는 우리가 어찌 앗수르의 속박에서 피하겠는가? 근데 어떻게 앗수르의 속박에서 피하게 됐습니까? 앗수르가 히스기야 때 쳐들어오잖아요. 그때 히스기야가 어떻게 합니까? 그 앗수르 사람들이 보냈던 하나님을 모독하는 편지를 가지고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보시옵소서 하고 하나님께 막 부르짖어 아뢰잖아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앗수르 왕이 잘못된 소문을 듣고 철군하게 만드시잖아요. 그리고 철군해서 돌아갔을 때에 자기 나라에 돌아가서 자기 자식들에 의해서 살해당하죠. 그렇게 해서 앗수르의 공격을 피합니다마는 결국은 바벨론에 의해서 결국은 유다 왕국이 멸망이 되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경험하면서도 그 역사적 사건들의 의미를 도무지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면 진실을 보는 눈이 실종됩니다. 진실을 보지 못하고 진실을 떠나게 되면 소경이 돼요. 현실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그 일들이 장차 어떤 영향을 나와 내가 살고 있는 나라에 가져오게 될지 그 결말을 헤아리지 못합니다. 저는 우리나라의 역사에서 가장 놀라운 외교력을 발휘했던 사람은 저는 문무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통일왕국을 이루었는데요. 이제 나당연합군을 만들어서 이제 백제를 멸망시켰습니다. 그런데 이게 당나라 군대들이 와가지고 무슨 뭐 웅진 도호부라는 거를 설치하고 이제 그 백제 땅을 자기네들이 깔고 앉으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신라가 이 당나라 군대와 직접 맞닥뜨릴 때니까 맞닥뜨리려고 하니까 이게 상당히 이게 아주 너무나 많은 희생을 치러야 되거든요. 그때 어떻게 합니까? 그 당나라 군대를 철수시키기 위해서 그때 당나라의 수도가 지금의 시안이란 말이에요. 예. 장안성. 네. 그 굉장히 서쪽으로 치우쳐 있었죠. 원래 중국은 고기가 당나라 때가 거기가 중국 한족이 살던 땅이에요. 지금 북경 그거는 만주족의 땅입니다. 북경은 만주는요. 네. 근데 그 장안 왼쪽에 있던 나라가 토번국, 지금의 티벳이죠. 티벳을 옛날엔 토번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토번국에 사신을 보내가지고 그 군대를 갖다가 장안을 갖다 공격할 것처럼 그렇게 제스처를 취해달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군대가 큰 주력 부대가 지금 당나라의 한반도에 가 있는데 갑자기 이제 토번에서 쳐들어온다는 그런 풍문이 들리니까 당나라 황제가 야, 철군해서 빨리 여기를 지켜라! 이제 그렇게 되는 것 아닙니까? 이런 비슷한 일이 있었죠. 그 옛날에 주전 한 200, 170년경이죠. 170년, 167년 그 어간에 거기 그 알렉산더 대왕의 그 장군들이 세운 네 개의 나라를 알렉산더가 죽고 나서 나라를 네 개로 쪼개잖아요. 그런데 그때도 비슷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 외교가 중요한 거죠. 그때 에피파네스 4세가 지금은 시리아를 지배하고 있던 에피파네스 4세가 거의 애굽을 다 먹을 뻔하는 그런 거지 군대를 다 끌고 갔는데 거기서 그때 이제 애굽에서 로마에다가 사신을 보내가지고 바로 그 사람들 거기를 오히려 성을 군대를 끌고 내려왔으니까 그 수도를 좀 공격해달라고 요청을 하죠. 그 로마가 이제 겁박을 하니까 할 수 없이 철군을 합니다. 철군을 하면서 예루살렘에 가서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하고 성전을 모독하게 되죠. 그게 주전 167년에 그 무렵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실을 떠나면 눈이 가려집니다. 자꾸만 허상을 보니까는요. 여러분, 그 사막에서 신기루라는 게 있잖아요. 그 신기루를 따라가면은 반드시 거긴 물이 없고 허상 아닙니까? 신기루가. 그러면 사람이 사막에서 결국은 목말라 죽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허상, 진실, 비진실을 따라가면 눈이 가려지고 결국은 개인이든 국가든 망합니다. 비진실을 따라가면 개인이든 국가든 눈이 가려지고 나라가 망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전 대한민국에서는 이제 비진실이 진실을 압도하는 상황이 사법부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게 저는 너무나 두려워요. 제가 이제 나이가 70이고요. 저는 5.16 이후부터는 제가 장성해가지고 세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그리고 들으면서 살아왔잖아요. 그 군사 정권 때도요, 군사 정권 그 막강한 박정희, 전두환 그런 그들이 통치할 때도요, 사법부가 저렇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판사들을 무서워했다고요. 법대로 판단했다고요. 근데 지금 헌법재판소를 보고요. 이거 보면은요, 이건 제가 가지고 있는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법은 이렇게 해석하고 이렇게 적용돼야 된다. 저는 법 전공한 사람이 아니지만은요, 그 상식이 있잖아요. 그 뭐 법이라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요. 법조문 해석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입니까? 국어 실력이 있으면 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뭐라 그럽니까? 사진을 갖다가 잘 보라고 확대해서 했더니 이건 변조한 거라서 그건 증거로 채택할 수 없다고 법원에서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확대와 변조가 같은 겁니까? 이게 지금 우리나라가 그렇게 사람들이 진실을 떠났어요. 사법부가. 만약에 대법원에서 그렇게 간다 그러면은요, 이거는 우리나라 민족의, 대한민국의 아주 치명적인 위기가 될 겁니다. 비진실을 따라가면 눈이 가려지고 개인이든 국가든 망합니다. 그게 바로 20장에 보여주는 겁니다. 애굽과 구스가 비진실을 따라갔어요. 나 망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유다와 사람들이 애굽과 구스가 우리보다 훨씬 센 사람들인데 우리를 지켜줄 것으로 생각했던 나라들인데 그런데 그 나라가 이렇게 날라가? 야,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겠다. 이렇게 마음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안 됩니다. 아하스가 어떡합니까? 앗수르를 추종하잖아요.
앗수르 왕이 다메섹에서 말해요. 너 일로 올라와서 아련해라 그러니까 올라갔다 거기서 그 앗수르 왕이 섬기는 그 신단을 보고 나선 그걸 갖다가 하나님의 성전에다가 그 신단을 만들어 세우잖아요. 그러고 나서 나라가 그냥 지리멸렬하는 거죠. 여러분 잊지 마십시다. 우리가 이 민족이 살 길은요, 유일한 길은 보릿고개를 못 넘어서 그렇게 고통받던 이 민족이 살 길은, 유일한 길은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처신하는 겁니다. 그 외에는 우리가 살 길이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정치가들, 언론인들, 학자들이 중국이 우리를 지켜줄 거라고, 북한의 핵을 다스려줄 거라고 착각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잊지 마십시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 백성들, 학자와 재판관들이 진실을 붙들 수 있도록 그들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정직할 수 있도록, integrity를 회복할 수 있도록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